여러분, 대장동 일당의 공소장에 이재명이 뭐 146번 이름이 나온다.
네.
네.
이름만 나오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재명이 지시하였다.
음.
이재명이 결재했다.
음.
그 다음에 이재명에게 보고했다.
네.
이런 말이 나오면서 이름이 146번 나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대장동은 지금 일단 이재명에게 배임 혐의만을 확정시키고 있는데 이건 부패방지법, 즉 뇌물죄도 적용될 수밖에 없는 일이에요.
네. 예.
지금 대장동이 우리가 알듯이 우리가 예전에 이 분당에서 방송을 할 때는 제가 집에 갈 때 서판교를 통해서 가거든요.
네.
대장동 옆길로.
예.
근데 이재명이가 처음에 제1공단 공원화를 이제 공약을 했잖아요.
예.
네.
이재명이가 2014년에 아마 재선했나?
네, 10년의 초선하고
네.
그렇죠?
네.
14년의 재선.
그런데 그 1공단 공원화가 그 재선 선거 공약이었어요.
예.
근데 연구조사도 없이 불쑥 공약으로 터뜨리고 나니까 알고 보니까 그 1공단이 이미 그 상가 조성용으로 확정이 돼 있었고
네.
예.
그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한 이 보상비를 줘야지 그 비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조급한 마음에 이재명이 이렇게 자랑할 수 있는 이 업적을 만드는 데에는 아주 집요한 집요한 욕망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공원 만드는 일이 엄청 급했던 거야.
음.
그러려면 어마어마하게 돈이 드니까 바로 그 약한 고리를 이용해 가지고 대장동 일당이 이재명과 결탁하고 이재명의 그 영웅 심리를 한껏 이용해 가지고 아, 이거 공원화 자금을 만들려면 대장동을 해야 된다.
음. 음.
이렇게 이제 접근했다고 검찰에서는 보고 있어요.
아,
네, 작년 11월에 감사원의 조사가 있었어요. 이 항목에 대해서요.
네네.
감사원에서 감사 보고서를 어떻게 했냐면 대장동과 성남 제1공단 결합 개발은 잘못된 행정행위라고 합니다.
이재명 시장의 잘못된 행정입니다.
예, 잘못된 행정행위. 그래서 성남 제1공단 이 부지가 2009년에 도시개발사업지구로 지정이 확정됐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이 부당한 사유, 즉 선거 공약으로 시행자 지정을 반복하다 도시개발법상 3년 만기 조항을 이유로 강제 취소한 것에 대한 법률적 문제점이 있다.
어. 어.
원상복구하라고.
이미 행정적으로 법적으로 절차가 진행되어서 사업이 진행 중인 사업을 일부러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잘못되게 스톱.
네. 그래서 원상복귀하는 게 옳다라는 감사원의 보고서가 지난 11월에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재명이 대장동 일당과 이 공모를 한 수준으로 이제 그 이렇게
음.
네.
발전 전개되는데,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용적률을 올려달라.
네.
네.
용적률을 두 번에 걸쳐서 올려요.
네.
네.
용적률이라는 것은 용적률을 올려주면 뭐 150에서 180 뭐 이렇게 올리는데, 예, 용적률을 올리면 이 분양할 물건이
층수가 올라가죠.
네, 가구
많아지잖아요.
그렇죠.
수가 늘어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임대 아파트 비중을 줄여라 그러니까
비율을 줄여주죠.
줄였어요.
현행법상 최저인 15%를 줄이잖아요.
네.
그게 다 대장동 일당에게, 민간인에게 가는 수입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재명이 다 제거하고
이, 예.
네.
결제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은 이제 배임 빼박이야. 특히 그 배임 빼박은 예상치 못한 추가 수입이 생겼을 때 그것을 환수할 수 있는 조항을 또 이재명이 뺐잖아요.
네. 뺐죠.
네.
아, 이런 거 무조건 배임이에요.
그리고 당시 그런 걸 반대했었던 황무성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을 자르죠.
날렸죠.
그렇죠. 그런 건 이제 직권남용인데 어쨌든 그런 건 이제 무조건 배임이죠.
어. 네.
배임도 큰 죄입니다, 여러분들.
그죠. <laughs>
중형이에요.
예.
그런데 이 배임을 넘어서 이재명이 직접 뇌물을 받았다는 것은 그 화천대유를 이 시공사로 선정하는 과정에서 또 비리 부정이 엄청 많았잖아요.
네.
화천대유만이 아는 그 옵션을 걸었잖아요.
네.
네네.
아, 그러면서 뭐 자산관리회사가 있으면 점수를 준다.
있어야 된다. 가산점을 주죠.
근데 점수를 주더라도 보통 거기에 여러분들 상당히 대장동 하면 판교 바로 옆
1대 빵.
네.
아닙니까? 직선거리는 엄청 가까운데 이제 도중에 산이 하나 있었어요.
네.
터널을 뚫죠.
도로가 없었고.
음.
아, 그런데 규정에 자산관리회사여야 된다는 규정을 몰래 만들어 놓고 공모를 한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여기 공모가 이 수도권에 아주 노른자의 땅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만만치 않은 곳에서 공모를 했어요. 첫째 산업은행입니다.
예. 예.
산업은행. 두 번째로 메리츠 증권은 우리나라 증권사 중에서 경영을 제일 잘하는 그런 곳이에요.
메리츠 증권. 음.
네.
그런데 다 떨어지고 화천대유가 된 거야.
네.
그런데 얘들이 점수를 어떻게 준 줄 아세요?
10대 빵.
10점, 9점, 8점을 준 게 아니라 10점 아니면 0점이야.
예. 그러니까 원래 규정은 9점, 그 다음에 8점, 7점, 1점 차로 간격이 있는데 0점부터 10점까지 점수차가 확 커진 거죠. 음.
그러면서 이제 이게 진행되면서 자꾸 이제 서판교 터널을
음.
네.
이제 김만배가 요구를 하잖아요.
네.
김만배가 서판교 터널을 요구하니까 그것을 또 들어주는데 그걸 비밀로 해요.
아.
왜냐? 서판교 터널 공사를 비밀로 해야지 거기
땅을 매입할 때.
아.
원주민들 땅을 싸게 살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
그러고 나서 서판교 터널 공사를 발표하고 나서 이 주택 대지를 또 팔아먹는 거예요.
음. 아.
이런 과정은 이건 공범이라고 봐야 돼요, 이재명이.
네.
그리고 공범이면서도 모든 행위의 중심에 이재명 정진상이 있죠.
네.
네.
그러면서 김만배가 얘기했던 대로 바로 화천대유의 그 계열회사인
천화동인.
천화동인.
천화동인의 김만배 지분의 반절인 428억을 이재명이 승인하고 보고받았다까지 다 공소장에 있어요.
예. 음.
이건 부패방지법이고 뇌물입니다.
네.
그러니까 배임과 뇌물이 합쳐지면 이것만으로도 이게 15년, 20년형이에요.
음.